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한번 제가 키우고 있는 햄스터를 소개해볼게요. 햄스터는 여기 있고 여기 옆에 이거는 그 토끼 아시죠? 토끼 집이에요. 그 토끼 장난감 집이고 이 숟가락을 이렇게 놨어요. 그리고 사료예요. 이가리 믹스인가? 그것도 나왔습니다. 그리고 방향제. 이건 냄새 심해서 방향제 놔뒀고요. 이게 아빠가 저, 저희 아빠가 뚫었어요. 이거를. 만들기는 조금 귀찮고 그냥 열어놓기도 좀 그래서 그냥 이렇게 놨습니다. 쳇바퀴예요. 쳇바퀴랑 요거는 이나수족관에서 삼천 원, 이것도 이나수족관에서 삼천 원. 이건 그냥 저금통이에요. 요거는 먹이통, 화장실, 햄스터 집이랑 이갈이. 푸딩 햄스터예요. 핸들링 안 되었습니다. 잠시만요. 오늘 밥을 안 줬네요. 그러고 보니. 사람만 보면은 좋아서 나오는데 물어요. 푸딩 햄스터고 이름은 도토리예요. 엄마 약간 무는데 수컷이에요. 근데 손을 더 좋아하네. 바쁘다. 이렇게 줬고요. 입에 저장을 해놔서 <laughs> 괜찮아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이럴 때는 만져야죠. 이렇게 있습니다. 뭐 까먹고 있네요. 어. <laughs> 네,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이상 마칠게요. 애플민트였, <clears throat> 이상 애플민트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